저는 삼십오 년째 당뇨 환자들을 진료하고 있는 내과 전문의 김영준입니다. 매일 진료실에 앉아 있으면 다양한 당뇨 환자들이 찾아오고 그중 많은 분들이 공통된 걱정을 안고 있습니다. 약을 먹고 있는데도 혈당이 잡히지 않는다는 말, 분명히 식사도 조심하고 운동도 한다는데 왜 수치가 떨어지지 않을까 고민하시죠. 그런 분들을 보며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당뇨를 악화시키는 건 음식도 운동 부족도 아닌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일 수 있다는 것. 많은 환자들이 이 사실을 간과한 채 당뇨를 평생의 병이라고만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병원에서 자주 말하지만 밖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바로 그 습관 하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을 바꾸기만 해도 당뇨 수치는 달라지고 약을 줄일 수도 있으며 심지어는 완전히 끊게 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도 이 습관 하나를 고친 뒤 세 개월 만에 인슐린을 중단한 육십 대 환자분이 계십니다. 이름은 강상희 님이고 서울에서 정육점을 운영하시던 분입니다. 무려 십이 년간 당뇨약을 복용하셨지만 별 효과를 못 보셨고 우연히 이 습관에 대해 상담받으신 후 바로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엔 의심도 많고 자신도 없으셨지만 하루하루 실천하시며 수치가 떨어지는 걸 보며 눈물을 흘리셨던 분입니다. 저 역시 그런 모습을 보며 당뇨라는 병이 절망이 아니라 변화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지금 혈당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에게, 인슐린 주사 앞에서 좌절하고 계신 분들에게 반드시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 후반부로 갈수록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사례와 팁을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끝나고 나면 한 가지 작은 실천부터 꼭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한 걸음이 언젠가 약을 끊는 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당뇨를 가진 분들이 가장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식사 시간과 방식에 대한 감각이 없다는 점입니다. 병원에서 식단을 조절하라고 하면 대부분 당장 밥을 줄인다거나 단 걸 끊는다고 말씀하시지만 실제로는 식사 타이밍과 순서를 잘못 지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를 거르고 점심을 폭식하거나 저녁 식사 후 바로 누워버리는 습관은 혈당 조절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 있어 아침 식사는 단순한 끼니가 아니라 하루 혈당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그 결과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게 됩니다. 또한 식사 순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을 먼저 먹는 습관은 혈당 급등을 유발하고 반대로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장기적으로는 혈당 관리에 결정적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이재문님이라는 오십팔 세 남성 환자분은 식사 순서만 바꾸고도 당화혈색소 수치가 영 점 칠이나 떨어졌습니다. 그분은 원래 아침은 거르고 점심에 라면과 김밥을 드시는 생활을 반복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삶은 달걀과 나물 반찬을 먼저 드시고 점심에 쌈 채소와 함께 현미밥을 드시는 방식으로 바꾸신 뒤 체중과 혈당 모두 안정화되었죠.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해온 식사 습관이 사실은 당뇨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자각해야 합니다. 밥 한 숟가락보다 더 무서운 건 무심코 반복되는 생활 습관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오늘 아침 식사를 하셨나요? 어떤 음식을 어떤 순서로 드셨는지 기억하시나요? 지금부터라도 식사 시간과 순서를 조금만 의식해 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언젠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음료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당이 없는 줄 알고 마시는 음료가 사실은 혈당 폭탄이라는 사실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는 조심하면서도 음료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경계심이 낮습니다. 하지만 이 음료 습관이야말로 혈당 관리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당이 없다고 믿고 마시는 음료입니다. 대표적으로 커피 믹스, 스포츠 음료, 무가당 홍삼 음료, 심지어는 건강을 위해 마신다고 생각하는 요구르트나 유산균 음료조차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 저희 병원에 오신 최연아님이라는 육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아침마다 요구르트를 마시며 건강을 챙긴다고 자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요구르트 한 병에는 무려 십사 지의 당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는 각설탕 마흔다섯 개 분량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당을 피한다고 탄산음료 대신 마시는 무가당 탄산수에도 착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레몬향이나 과일향이 나는 제품 중 일부는 미세한 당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 반복적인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페 음료도 문제입니다.
특히 라떼나 프라푸치노 계열의 음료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았더라도 우유와 시럽의 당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당뇨 환자분 중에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대신 라떼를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또한 하루 혈당 균형을 무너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료를 피하기 위해서는 내가 오늘 마시는 한 잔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꼼꼼히 따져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물을 마시기 지루하다고 느낀다면 생강을 얇게 저며 넣은 생강수나 민들레차, 국화차처럼 혈당에 영향을 덜 주는 전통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국화차의 항산화 성분이 혈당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맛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당이 없다고 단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음료를 드셨나요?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을 확인해 보셨나요? 지금 이 순간 마시고 있는 그 음료가 내 혈당을 흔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우리가 흔히 건강식으로 알고 있는 과일이 당뇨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진짜 좋은 과일과 피해야 할 과일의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가장 자주 하시는 질문 중 하나가 바로 과일은 먹어도 되나요? 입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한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오히려 함정이 될 수 있는 식품입니다. 그 이유는 과일 속에 자연당이 상당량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바나나, 포도, 망고, 감처럼 당 함량이 높은 과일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김재구님이라는 육십육 세 남성 환자분은 과일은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저녁마다 과일 샐러드를 드셨습니다. 하지만 공복 혈당은 계속 높아졌고 당화혈색소 수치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바나나 두 개, 키위, 파인애플, 블루베리를 섞은 과일 샐러드였고 그 안에는 무려 사십 지 넘는 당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는 밥 한 공기보다 더 많은 당분이죠. 물론 과일을 완전히 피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섭취 방법을 바꾸어야 합니다. 먼저 과일은 식사 직후에 먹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 유리합니다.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급속도로 올라가지만 식후에는 혈당 곡선이 완만하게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양을 제한하고 되도록 지아이 지수가 낮은 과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딸기, 자두, 블루베리, 사과는 상대적으로 당 함량이 낮고 섬유질이 풍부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껍질에 포함된 섬유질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외에도 말린 과일이나 과일 주스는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건포도, 말린 망고, 무가당 주스조차도 당뇨 환자에게는 당 함량이 높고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위험 요소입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서도 과일은 몸에 좋다는 생각으로 매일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부터 그 습관을 바꿔보시길 권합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혈당을 잡기 위한 저탄고지 식단에 숨겨진 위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이 식단이 항상 좋은 선택은 아니라는 사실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저탄고지 식단이 큰 인기를 끌면서 당뇨 환자들 사이에서도 이 식단을 시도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탄수화물은 줄이고 지방과 단백질을 늘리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당뇨에 효과적일 것이라는 기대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탄고지 식단은 당뇨 환자에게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도 저탄고지 식단을 실천하던 분들이 오히려 혈중 케톤 수치가 높아져 응급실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이순철 님이라는 오십구 세 환자분인데 유튜브를 통해 저탄고지 식단을 알게 되어 하루 세 끼를 삼겹살, 계란, 버터, 커피로 구성해 식사하셨습니다. 처음 이 주간은 체중이 줄고 혈당도 내려가 보였지만 한 달 뒤에는 극심한 피로감과 소화불량, 두통을 호소했고 결국 병원 검사에서 케톤산증 전단계 진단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당뇨 환자의 경우 인슐린 기능이 저하되어 있기 때문에 지방이 대사되며 생성되는 케톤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특히 인슐린 의존성이 높은 이형 당뇨 환자에게는 이 방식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저탄고지 식단을 하면서 채소 섭취가 줄고 식이섬유가 부족해지면 장 건강이 악화되고 변비나 소화장애가 생기기 쉽습니다. 물론 균형 있게 조절된 저탄고지 식단은 단기적으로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식단을 구성하고 정기적인 검사로 간 기능과 케톤 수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만 관리하는 병이 아니라 전신대사 건강을 함께 챙겨야 하는 복합질환입니다. 따라서 유행하는 식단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체질, 현재 상태, 약 복용 여부를 고려한 맞춤형 식사 계획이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저탄고지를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난 한 달간 소화 상태는 어땠는지, 피로감은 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식사 외에 가장 중요한 당뇨 관리 습관, 바로 수면과 혈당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곤하다고 느끼는 날 혈당이 더 올라간 경험 있으셨다면 꼭 들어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당뇨 관리를 이야기할 때 대부분 식사나 운동만 생각하지만 수면은 그 어떤 요소보다 중요한 관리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혈당 조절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며 식욕 조절 호르몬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수면 시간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중요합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거나 자주 깨는 수면은 오히려 수면하지 않은 것보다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혈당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만성적으로 수면이 부족한 사람은 아무리 식단을 잘 지켜도 혈당이 안정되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로는 박순자님이라는 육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식단도 모범적으로 지켰고 운동도 매일 하셨지만 혈당이 낮아지지 않았습니다. 상담 중에 수면 상태를 여쭤보니 밤마다 두세 번씩 깨고 다시 잠들기 어려워하셨습니다. 수면 클리닉을 연계해 수면 개선 치료를 받으신 후 두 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수치가 영 점 오 떨어졌고 아침 공복 혈당도 안정되었습니다. 수면이 중요한 이유는 밤사이 인슐린 감수성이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대사 균형이 회복되는 골든 타임입니다. 이 시간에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몸이 계속 각성 상태에 머물게 되고 혈당도 안정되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사용, 야식, 늦은 운동 등이 모두 숙면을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이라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들이고 자기 전 일 시간은 조명을 낮추고 디지털 기기를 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벤더 향이나 명상음악, 가벼운 스트레칭도 수면 유도에 도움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제 몇 시에 잠드셨나요? 깊은 잠을 주무셨나요? 혈당이 계속 불안정하다면 수면 습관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혈당을 악화시키는 또 다른 요인인 스트레스와 혈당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정이 요동칠 때 혈당도 함께 움직인다는 사실 꼭 들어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당뇨 관리를 하면서도 혈당이 들쭉날쭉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스트레스를 혈당과 별개라고 생각하지만 이 둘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생존 반응으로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간에서 당을 방출시키고 혈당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즉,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 몸은 당을 만들고 있는 셈입니다. 실제 사례로는 김영석 님이라는 육십 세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평소 혈당이 안정적이었지만 퇴직 이후 가족과의 갈등으로 불면과 불안 증상을 겪으면서 갑자기 공복 혈당이 상승하고 약을 늘려도 조절되지 않았습니다. 상담을 통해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한 상태임을 파악했고 마음챙김 명상과 걷기 운동, 가족 상담 프로그램을 병행한 결과 두 달 뒤 혈당 수치가 다시 안정되었습니다. 이처럼 스트레스는 단순한 감정 문제가 아니라 당 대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생리적 요인입니다. 특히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식사량이 줄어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식습관을 망가뜨리는 주요 원인이기도 합니다. 과식, 폭식, 단 음식에 대한 갈망이 모두 스트레스에서 시작되며 이 악순환이 당뇨를 더 악화시킵니다. 따라서 당뇨 관리에는 마음 건강도 필수입니다. 명상, 가벼운 산책, 심호흡, 미술 활동, 반려동물과의 교감 같은 정서적 안정을 주는 활동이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최근에 마음이 많이 힘드셨나요? 평소보다 혈당이 더 오르고 있다면 감정의 흔들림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운동의 방식과 타이밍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같은 운동이라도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혈당 효과가 달라진다는 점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운동은 당뇨 관리의 핵심 중 하나지만 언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그냥 많이 하면 좋은 줄 아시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타이밍과 종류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식사 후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사이의 운동이 혈당 조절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은 식후 혈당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시점으로 가벼운 걷기만으로도 혈당 상승 곡선을 완만하게 만들어 줍니다. 반면 공복에 고강도 운동을 할 경우 오히려 간에서 저장된 당이 분비되며 혈당이 더 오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박재훈 님이라는 육십삼 세 환자분은 아침 공복에 격렬한 자전거 타기를 꾸준히 하셨습니다. 하지만 공복 혈당은 계속 오르고 있었고 피로감도 심했습니다. 상담 후 식후 일 시간에 이십 분 걷기로 바꾸셨고 한 달 뒤 혈당 수치가 눈에 띄게 안정되었습니다. 운동의 종류도 중요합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운동은 유산소와 근력 운동의 병행입니다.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고 스쿼트나 아령 들기 같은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증가시켜 장기적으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단, 모든 운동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시작해야 하며 특히 관절이 약하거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는 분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 후 운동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운동 전후 혈당을 측정해 몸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운동 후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이 동반되어야 혈당이 안정화됩니다. 여러분은 언제 운동을 하시나요? 혹시 식사 전 격렬한 운동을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부터라도 식후 삼십 분 산책을 습관화해 보세요. 단 이십 분의 걸음이 혈당 곡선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약 복용 시간과 혈당 효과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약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진다는 사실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많은 당뇨 환자분들이 약을 성실히 복용하면서도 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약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약을 먹는 시간과 방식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뇨약은 종류마다 작용시간과 복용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식전, 식후, 공복 복용 여부를 정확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메트포르민은 식후 복용이 원칙이며 공복에 복용할 경우 속쓰림, 설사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카보즈 계열약은 식사 직전에 복용해야 음식물이 소장에 들어가는 시점과 약효가 맞물리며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용찬 님이라는 육십팔 세 환자분은 매일 아침 공복에 약을 복용하셨습니다. 그러나 메트포르민을 식전 일 시간에 드시다 보니 위장장애가 심했고 혈당 조절 효과도 떨어졌습니다. 복용 시간을 식사 직후로 조정하고 하루 복용 횟수도 생활 패턴에 맞춰 변경한 결과 증상은 사라지고 혈당도 안정화되었습니다. 또한 약을 물 없이 삼키거나 분해되지 않도록 씹어서 복용하는 것도 약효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정제형 약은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삼켜야 하며 서방형 약은 절대 쪼개거나 부수어 복용하면 안 됩니다. 약을 함께 복용하는 다른 약물이나 건강기능식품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칼슘제나 철분제는 당뇨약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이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당뇨약을 정확한 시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복용하고 계신가요? 지금이라도 복용 습관을 점검해 보시고 약국이나 병원에 문의해 개인에 맞는 복용 계획을 세워보시길 권합니다. 다음 소주제에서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지속 가능한 혈당 관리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식단이나 약보다 중요한 이 습관 하나 꼭 함께 알아보셨으면 합니다. 수많은 당뇨 환자들을 만나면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당뇨는 순간순간의 혈당 수치가 아니라 시간의 흐름 속에서 축적되는 생활 습관에 의해 좌우됩니다. 따라서 내 몸이 어떤 식사에 반응하고 어떤 상황에서 혈당이 높아지는지를 기록하는 습관은 그 어떤 약보다도 효과적인 치료 도구가 됩니다. 예를 들어 이성자님이라는 육십일 세 여성 환자분은 당뇨 진단 후 약만 믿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혈당은 늘 들쭉날쭉했고 원인을 찾지 못해 답답해 하셨습니다. 상담을 통해 식사 시간, 식단 구성, 수면 시간, 운동 시간, 기분 상태 등을 간단히 메모하도록 요청드렸고 그 기록을 통해 야식이 있는 날, 감정이 불안정한 날에 유독 혈당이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후 그 요인들을 조절한 결과 당화혈색소가 칠 점 팔에서 육 점 삼으로 떨어졌습니다. 기록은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아침과 저녁 혈당 수치, 식사 시간과 메뉴, 기분 정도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이 기록이 쌓이면 나도 모르게 반복되는 패턴을 파악할 수 있고 의료진과의 상담에서도 훨씬 정확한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록은 자기 관리에 대한 동기부여로도 작용합니다. 내가 노력하고 있다는 증거가 눈앞에 보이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혈당 기록 앱이나 웨어러블 기기들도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으니 본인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기록이 곧 회복의 시작이라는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식사를 하셨고 기분은 어떠셨나요? 지금부터라도 작은 메모를 시작해 보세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습관, 그것이 진짜 혈당 조절의 시작입니다. 마지막 마무리에서는 오늘 전달드린 내용을 정리하고 시청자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한마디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당뇨를 악화시키는 습관들에 대해 하나하나 말씀드렸습니다. 무심코 반복되는 식사 순서, 잘못된 음료 선택, 과일에 대한 오해, 유행하는 식단의 위험, 잠 부족과 스트레스, 운동과 약 복용의 타이밍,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록이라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습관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가지 메시지가 있습니다. 당뇨는 끝이 아니라 변화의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진료실에서 매일 마주하는 환자분들을 통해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약이든 식사든 결국은 스스로의 생활을 돌아보고 바꿔보려는 그 마음이 가장 큰 치료라는 것을요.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 속 주인공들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처럼 고민하고 지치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던 평범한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보여준 변화는 단 하나의 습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습관이 결국 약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혹시 지금 당뇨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 하루 한 끼, 한 번의 산책, 한 줄의 메모로 시작해 보세요. 저는 그 출발이 여러분의 몸을 바꾸고 삶을 바꾸고 마음까지 바꾸는 힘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한 문장이라도 마음에 남으셨다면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 하나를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이어져 언젠가 약 없이도 혈당이 안정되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며 여러분의 다음 건강 여정에 함께할 수 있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진심을 담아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